오늘 이 새벽에 함께 보실 말씀은 사사기 3장 15절에서 22절 말씀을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사사기 3장 15절에서 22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우셨으니 그는 곧 베냐민 사람 게라의 아들 왼손잡이 에훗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를 통하여 모압 왕 에글론에게 공물을 바칠 때에
에훗이 길이가 한 큐빗 되는 좌우에 날선 칼을 만들어 그의 오른쪽 허벅지 옷 속에 차고
공물을 모압 왕 에글론에게 바쳤는데 에글론은 매우 비둔한 자였더라.
에훗이 공물을 바칠 후에 공물을 들고 온 자들을 보내고
자기는 길갈 근처 돌든 곳에서부터 돌아와서 이르되 왕이여, 내가 은밀한 일을 왕에게 아뢰려 하나이다 하니 왕이 명령하여 조용히 하라 하매 모셔선 자들이 다 물러간지라.
에훗이 그에게로 들어가니 왕은 서늘한 다락방에 홀로 앉아 있는 중이라. 에훗이 이르되 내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들어 왕에게 아뢰 일이 있나이다 하매 왕이 그의 좌석에서 일어나니
에훗이 왼손을 뻗쳐 그의 오른쪽 허벅지 위에서 칼을 빼어 왕의 몸을 찌르매
칼자루도 날을 따라 들어가서 그 끝이 등 뒤까지 나갔고
그가 칼을 그의 몸에서 빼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기름이 칼날에 엉겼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새벽도 주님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듭거듭해서 죄악에 빠지는 모습을 볼 때마다 참 소망이 없어 보이고요. 이들은 정말 너무나 연약한 존재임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그들을 건져주시면 그래도 순종하면서 하나님을 따라가는 것이 마땅한 모습인데 오히려 그런 모습은 전혀 없고 다시 죄악의 길로 빠져서 속히 치우쳐 더 악한 길로 빠지는 모습을 우리가 여기서 보게 됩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도 하나님은 그 악한 길로 빠져버린 이스라엘 향해서 진노와 심판을 내리셨는데 바로 모압 왕 에글론을 통해서 그들을 치게 하신 것이었죠. 이때 다시 그들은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간절히 부르짖게 되었고 하나님은 그 부르짖음을 들으셨고 한 명의 구원자를 보내셨는데 그가 바로 왼손잡이 에훗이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은 사실 이 에훗을 사용한다는 것을 전혀 꿈에도 생각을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오른손을 사용하지 못하는 사람, 오른손에 장애가 있는 이 에훗을 통해서 사용하셨는데 전혀 생각하지 못할 방법으로 그를 사용하시게 된 것입니다. 역시 하나님은 인간의 예상을 뛰어넘는 역사하는 분임을 여기서 우리가 보여줍니다. 자, 어떻게 사용했습니까? 자, 16절의 말씀을 자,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16절. 자, 시작. 에훗이 길이가 한 규빗 되는 자루에 그의 오른쪽 허벅지 옷 속에 차고. 아멘. 자, 에훗은 하나님의 이 부르심을 받아서 모압 에글론을 물리치려는 사명을 받게 되었고, 이 당시 이 모압 에글론은 이스라엘을 지배하여 공물을 바치도록 했던 때였는데, 그래서 에훗은 이 공물을 바칠 때 기회를 잡아서 칼로 에글론을 치고자 했던 것입니다. 다시 양날을 사용할 수 있는 칼을 만들어서 어디에 찼습니까? 그의 오른쪽 허벅지 옷 속에 찬 것이죠. 게다가 그는 오른손에 장애가 있고 왼손을 쓰는 자라서 많은 병사들이 경계를 받지 않게 되었던 것입니다. 설마 저 왼손잡이가 저 장애인이 왕을 칠 사람이라고는 전혀 상상조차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자, 이렇게 준비를 마친 후에 에훗은 자신의 공무를 다 마친 후에 왕에게 은밀한 일을 말하고자 제안을 하게 된 것이죠. 자, 19절의 말씀을 자, 이어서 보겠습니다. 19절. 자, 시작. 자기는 길갈 근처 돌 뜨는 곳에서부터 돌아와서 이르되 왕이여, 내가 은밀한 일을 왕에게 아뢰려 하나이다 하니 왕이 명령하여 조용히 하라 하매 모셔선 자들이 다 물러간지라. 아멘. 자, 보세요. 사실 지금 자신들이 거느리던 노예들이 개인적으로 상대하고 만난다는 것은 도저히 상상할 수가 없는 일이었습니다. 왜요? 당연히 복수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 개인과 개인이 만난다는 것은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일이었죠. 그런데 누구였기 때문에 가능했습니까? 오른손을 사용하지 못하는, 다시 말해서 정상적이지 않은 사람을 만난 것이기 때문에, 왼손잡이였기 때문에 이 모든 만남이 가능할 수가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누가 봐도 정상적이지 않은 자이기 때문에 무장을 풀어버리고 쉽게 경계를 없애버리게 된 것이죠. 이 모든 순간도 결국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가 지금 여기서 역사했음을 보여주는 대목이겠죠. 자, 그러면서 에훗은 이제 하나님의 명령을 받들어서 행하겠다고 하면서 왼손을 뻗어서 칼을 빼어 왕의 몸을 찌르게 된 것입니다. 오늘 자 21절과 22절 우리 두 절 말씀을 자 이어서 보겠습니다. 자, 시작. 에훗이 왼손을 뻗쳐 그의 오른쪽 허벅지 위에서 칼을 빼어 왕의 몸을 찌르매 칼자루도 날을 따라 들어가서 그 끝이 등 뒤까지 나갔고 그가 칼을 그의 몸에
하였으므로
기름이 칼날에 엉겼더라. 아멘. 자, 보세요. 칼로 왕을 찔렀는데 놀랍게도 그 칼이 칼집에서 빠지지도 않은 채 그를 찔렀는데 어떻게 해요? 등 뒤까지 관통해버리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두 가지를 보여주죠. 17절에서 보듯이 에글론 왕이 너무 어떻게 해요? 비둔해서 너무 뚱뚱해서 피할 수 없는 민첩함이 없었기 때문에 그런 상황을 맞이하게 되었고, 더 나아가서 칼집이 칼에서요 빠지지 않았는데도 관통해버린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에훗의 힘과 실력이 대단했음을 여기서 우리가 보여줍니다. 자, 그럼 우리는 이 죽음의 과정에서 주목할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에글론 왕이 얼마나 식욕과 탐욕에 호기심에 많은지를 여기서 보여주고요. 그 비둔함 자체가 죄악과 탐욕으로 뭉쳐진 절정의 모습을 여기서 우리가 보여줍니다. 자, 그럼 우리는 이 말씀을 한번 다시 한번 정리해 보시죠. 자, 만약 이 에글론을 물리칠 때 보통 사람이었다면 도저히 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많은 경계와 감시로 인해서 이 작전을 성공할 수 있는 가능성이 거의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일은요, 장애가 있다고 해서 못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은 장애가 있거나 물질이 없거나 능력이 없어서 못하는 것이 아니라 결국 믿음의 문제임을 여기서 우리가 보여줍니다. 자, 같이 해볼까요? 믿음이 중요합니다.
믿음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일은 믿음이 없어서 못하는 것이 장애가 있거나 물질이 없어서 내가 능력이 없어서 시간이 없어서 못하는 것이 아니라 결국 믿음의 문제임을 여기서 우리가 보여줍니다. 우리가 정말 오늘도 겸손하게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을 붙들면 주님께서 우리의 중심의 믿음을 보시고 역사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의 심령이 아무리 부족할지라도 주님은 전능하시고 그것을 믿고 나갈 때에 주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고 은혜 가운데 역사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결국 하나님의 일은요, 실력과 재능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하는 것임을 우리가 늘 기억하시면서 우리는 약하고 부족하지만 우리를 사용하시는 주님은 전능하시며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능력의 주님이시기 때문에 그 주님을 믿고 나갈 때에 우리의 모든 심령 가운데 역사하셔서 우리 모든 삶 가운데 주님의 일하심을 맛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새벽 가운데 우리를 깨워주시고 주님께 나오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고 주님의 도우심 없이는 한순간도 우리는 아버지 하나님 인간답게 살 수 없는 연약한 존재이기에 이 시간도 주께 나와서 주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심령을 주님께서 주의 오른팔로 붙들어 주시옵시고 진리의 능력으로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셔서 매 순간 주님께 사로잡힌 바 될 수 있는 복된 인생 되어지게 우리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일은 세상적으로 아버지여 실력과 능력이 있어서 아버지 하나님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우리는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전능하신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와서 간구하며 기도할 때에 주님을 붙들고 주님을 힘써 의지할 때에 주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역사할 줄로 믿사오니 우리가 더욱더 주님 앞에 예수님의 이름 아멘.